오늘 아침부터 <clears throat> 불린 사료 이제 먹습니다. 네, 너무 많이 싸워가지고 아침에 한 그릇으로 같이 줬다가 막 완전 그릇 안에 다 들어가가지고 둘이서 <laughs> 싸움이 나가지고요. 도저히 안 돼가지고 네, 따로따로 주고 있습니다. 네, 세상 조용하네요. 네. 그 분유를 계속 먹이니까 그 주사기를 너무 물어뜯고 주사기가 지금 두 개, 세 개를 갈았는데도 도저히 답이 없어가지고 어느 분인가 이가 교팔님이 그러셨나? 상범님 그러셨나? 이가 나기 시작하면 어, 불린 사료 줘도 된다 하셔가지고 줬는데 먹을 때도 조용하고 먹고 나서도 변도 괜찮게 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네, 오늘부터 분유는 그거 한 통, 한 캔 전부 다 다 먹였고 그리고 네, 불린 사료 시작했습니다. 네, 하고 나니까 놀기도 잘 놀고 자기도 더 잘 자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clears throat> 분유가 네, 지네들한테는 조금 배에 덜 찼나 봐요. 네, 배는 빵빵해지는데. 음. 그리고 미 같은 경우에도 어제 배가 많이 불룩해가지고 가스가 찬 것 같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아니었더라고요. <laughs> 돌아서니까 또 배, 배가 빠지길래 네, 슬림해져가지고 네, 음, 오늘 병원에 데려가진 않았어요. 음, 되도록이면 바깥에 좀 데리고 가는 게 얘네들한테는 좀 힘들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지켜보고 변이 다시 설사 아니고 괜찮아져서 음, 사료로 출발했습니다. 네, 너무 잘 먹어요. 그러니까 예, 완전 애기 사료 엄청 조그만한 거고요. 뜨거운 물에 불렸다가 식혀가지고 네, 이렇게 줍니다. 그래가지고 일단 제가 양을 지금 아직 조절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넉넉하게 주고 먹는 거 지켜봤다가 조금 천천히 먹거나 아니면 배를 만져봐가지고 배 빵빵한 걸 체크해가지고 브레이크를 하고 있어요. 네. 왜 그러냐면 사료 너무 작아가지고 <laughs> 일일이 개수 세가지고 먹이기엔 좀 그렇고요. 애초에 도가 제일 키로수도 많이 나가고 미랑 삼백 그램 차이 나는데 지금은 얼만큼 차이 나는지 모르지만 아무래도 도가 조금 더 먹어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도를 조금 더, 음, 신경 써서 먹이긴 해요. 예. 딱 둘이 보면요, 분유 먹일 때도 제가 느끼는 거지만 도는 평상시에 얌전해요. 소심하고 제가 방 밖을 나가면 빼꼼 쳐다보다가 지켜보다가 주변 살피고 그러고 저한테 오거든요. 미는 그냥 무조건 막 달려라 질주를 하고 그러는데 <clears throat> 먹일 때는 장난 아니에요. 도가 엄청 완전 엄청 난리를 치고 먹거든요. 미는 주기 전까지는 엄청 우는데 주면은 그때부터 세상 조용합니다. 보이시죠? 미가 먹다가 지금 브레이크를 했어요. 대견하게. 예. 대견하게 먹을 만큼 먹고 브레이크를 하네요. 아유, 입 한번 보여주세요. 네, 입 한번 보여주세요. 입이 어떻게 되는지. 네. 아이고, 사료 엄청 많이 묻혀가지고. <laughs> 싱렝이다, 싱렝이. 사투리로. 음. 뭐 묻은 것이야. 아, 엄마한테 와가지고 또 뭔 얘기하고 싶은데. 뭔 얘기하고 싶으냐고. 응? 미! 엄청 많이 묻히고, 음, 눈곱 붙은 거 아닙니다. 네, 사료입니다. <laughs> 알았어요. 닦여줄게요. 네. 도는 지금 노브레이크네요. <laughs> 아, 다행이다. 이렇게 되면 자율 배식이 조금 가능하지 않을까. 양을 많이 줘도 지네들이 먹을 만큼 먹고. 저는 강아지 키울 땐 그랬거든요. 처음에 많이 줬어요. 많이 줘가지고 <clears throat> 먹을 만큼 먹고, 뭐 안 좋은 방법일 수도 있지만 한번 불편하고 나면 그 뒤에는 조절을 하더라고요. 근데 계속 필요한 양만큼만 주면 나중에 너무 갈증 생겨가지고 애들이 간식이나 사료 막 이런 거 먹는 거에 좀 집착하기 시작해서 조금 저는 안쓰러워서 한 번 고생하더라도 네, 충분히 먹여버리고 뒤에 자율배식하는 걸 편하게 생각하는데, 예전에 제가 고양이 키웠을 때는 어느 정도 좀 한 삼 개월 이 정도 된 애를 데리고 와서 키웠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복잡하게 어려운 게 없었거든요. 그리고 개 같은 경우에도 필요한 만큼만 먹고, 어, 동물마다 다 틀려요, 성향이. 어, 주는 만큼 다 먹어치우는 애가 있고, <clears throat> 아니면 먹을 만큼만 먹고 브레이크 하는 애들이 있는데, 일단은 네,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배 한번 만져볼까요? 아, 좀 더 먹어도 될 것 같긴 해요. 네. 자세 예술이네. 지금요, 미는 뭐 때문에 지금 와가지고 낑낑대냐면 입 닦아주라고 그러는 거예요. 입 닦아줄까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일단은요, 첫 불린 사료, 네, 잘 성공하고 있는 것 같으니까요. 네, 혹시나 집사분들, 네, 저한테 뭐 주의 주실 거 있으시다면, 네, 언제든지 환영이니까요. 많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보라였습니다. 뿅. 사료 묻힌 미입니다. 미! 미! <laughs> 닦아줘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안 닦아준다고 이러고 지금 쳐다보고 있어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해요.